오늘은 소고기 육개장을 한번 끓여보려고 하는데요. 소고기 사태 준비했고요. 이거 토란대는 삶았고요. 고사리도 삶았고요. 콩나물은 깨끗이 씻었고 대파는 이렇게 썰었고요. 무 이렇게 있으면은 재료가 다 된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소고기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고기는 다 썰었습니다. 이제 무 썰을게요. 무는 이렇게 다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고기를 먼저 볶아 볼게요. 올리브유 기름 좀 붓고요. 참기름도 같이 좀 붓고 이제 고기를 볶을 거예요. 마늘도 한 수저 넣고요. 맛술 좀 이렇게 붓고 집간장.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고춧가루 좀 넣고 볶으세요. 또 무도 넣고 파도 썰어 놓은 거 조금 반 정도 이렇게 넣고 한번 이렇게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볶아졌으면은요, 여기에다가 멸치 육수물이거든요. 다시마하고 우린 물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움큼 끓이면은 고사리하고 조금 이따 넣을게요. 팔팔 끓으면은요, 토란대 넣고 고사리도 여기다 넣어주고 콩나물 이렇게 넣어서 한 움큼 또 끓여줍니다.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이제 팔팔 끓였거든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대파를 이렇게 다 넣어주고, 간이 심심하니까 소금을 좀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참치 액젓을 또 한 수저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간을 맞춰 가지고 살짝만 끓여서 드시면 오늘 육개장 완성입니다.